고려시대 때 제작된 상정고금예문이 기록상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본이라고 한국사 시간에 가르치는데, 이처럼 금속활자나 인쇄기술은 분명 동양에도 있었으나 왜 서양처럼 발전하지 못했을까요? 이에 대한 의문은 한자와 수요 이 두 가지로 정리가 쌉 가능합니다. 서양은 알파벳을 쓰고 동양은 한자를 쓰는데 알파벳에 비해 한자는 무려 수천 자에 달하는 데다 어렵고 복잡한 글씨체에 획 하나 점 하나 차이로 완전히 다른 글자가 돼버리죠. 이걸 하나하나 활자로 뜬다는 건 정말 힘든 작업이었죠. 그나마 국가 규모의 편찬 사업일 경우에만 가능한 일이었고 민간에서 활성화시키기엔 한계가 있었죠. 거기다 서양에선 부르주아 계층이 늘며 수요가 늘어난 데 비해 동양에선 이 부르주아 계층이 성장하지 못해 지식층의 수요가 그리 많지 않았죠. 이젠 한국사 시간에도 이런 씁쓸한 역사의 한 단면을 가르쳐야 하지 않을까요?